안녕하세요. 에브리니팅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바이올렛 블랭킷 뜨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이 바이올렛 블랭킷은 노란색과 보라색 이 두 단의 꽃 모양을 먼저 다 뜨시고 나머지 이제 배경이 되는 이 회색 실로 이 모티브를 다 연결하면서 한 번에 연결을 하면서 뜨는 그런 블랭킷이 되겠습니다. 다 연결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크게 테두리를 다 한 번씩 또 더 떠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지금 꽃 모양의 이 모티브를 우리가 원하는 개수만큼 지금 그 도안에 써 있는 개수만큼 다 떠주시면 돼요. 그래서 먼저 모티브 뜨는 법을 설명을 드리면 코바늘 모사용 사 호를 이용해서 떠주시면 되고요. 원형코를 만들고 우리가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뜰 거예요. 근데 보통 이제 한길 긴뜨기를 뜰 때 기둥코를 사슬 세 코를 세우는데 지금 이 모티브를 뜨실 때는 원형코 안에 기둥코로 사슬을 두 코만 떠주실 거예요. 근데 이 사슬을 두 코 뜨실 때 좀 길게 길게 뽑아서 길이를 좀 맞춰주시고 한길 긴뜨기로 세 코, 세 코 모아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뜨시고 나서 사슬 두 코를 뜨고 다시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. 지금 이 바늘에 걸쳐져 있는 게 실이 네 가닥에 걸쳐져 있는데 왜 세 코냐 라고 말, 얘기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뜬 거, 한길 긴뜨기를 뜬 것만 그 코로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세 번, 세 코를 떠주셔야지 세 코 모아뜨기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사슬 두 코, 다시 한길 긴뜨기, 세 코 모아뜨기를 떠주시면 돼요. 이렇게 세 코 모아뜨기와 세 코 모아뜨기 사이에 항상 사슬을 두 코씩 떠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총, 그래서 이 세 코 모아뜨기를 총 여덟 번을 반복해서 떠주시면 됩니다. 사슬 두 코 뜨고 한길 긴뜨기로 세 코 모아뜨기를 떠주시면 돼요. 이거를 총 여덟 번을 이 매직코, 원형코 안에 떠주시는 거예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여덟 번을 반복을 해주셨으면 마지막으로 사슬 두 코를 뜨고 우리가 세 코 모아뜨기를 해줬던 이 코에 세 코 모아뜨기를 해줬던 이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 원형코는 실을 쭉 잡아당기세요. 쭉 잡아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. 우리가 이 원형코 안에 여덟 번을 반복을 했기 때문에 꽤 많은 양의 코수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실을 꽉 잡아당기셔도 약간 이렇게 구멍이 보이시는 거예요. 이거는 자연스러운 거니까 잡아당기실 수 있을 만큼만 쭉 잡아당기셔서 풀리지 않게 실을 매듭을 지어주시고, 항상 모티브를 뜨실 때는 실은 그때그때 정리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빼뜨기를 하셨으면 실을 당겨서 빼주시고, 항상 실은 이 편물의 뒤쪽으로 보내주셔야 깔끔하게 정리가 돼요. 뒤로 보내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매듭을 지으실 때는 항상 밑에 있는 실 한쪽에 걸쳐서 매듭을 지어주세요. 그래야지 나중에 풀리지가 않아요. 이렇게 매듭을 지으시고 실은 한번 숨겨서 숨겨서 깔끔하게 매듭을 짓고 바로 실을 자르지 마시고 한 번씩 숨겨서 보이지 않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 일 단을 뜨시고 났으면 이제 색상을 보라색 실로 이 단을 떠주시면 돼요. 이 단은 이제 우리가 팝콘 뜨기를 뜰 건데, 먼저 우리가 이, 이 지금 세코 모아뜨기를 한 가운데에 사이사이에 사슬을 두 코씩 떠줬잖아요. 그래서 이 사슬 두 코 뜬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셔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이제 내가 끝낸 부분에서 시작하시는 거는 조금 모양이 예쁘지 않게 나오고요. 끝내지 않은 다른 부분에서 아무 곳에서나 시작하시면 돼요. 이 사슬 두 코 떠준 부분에 바늘을 그냥 넣, 넣으시면 되겠죠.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세요.
하나, 둘, 셋. 사슬 세 코를 떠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네 코를 더 떠주세요. 우리가 지금 다섯 코를 떠서 팝콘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기둥코 세 코, 사슬 세 코 떴던 기둥코까지 포함해서 총 다섯 코를 만들어 주시고 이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으시는 거죠. 그래서 실을 당겨 오시면 이렇게 모아져요. 이게 팝콘뜨기예요. 이렇게 팝콘뜨기를 뜨시고 나면 사슬을 하나, 둘, 두 코 뜨고 같은 자리에 내가 이 지금 다섯 코 팝콘뜨기를 떴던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만들어 주세요. 한길 긴뜨기를 다섯 코 뜨시고 다섯 코 뜨시고 이 첫 번째 코로 가서 실을 당겨 오시는 거예요. 이게 팝콘뜨기죠. 팝콘뜨기를 하는 이유는 이렇게 옆을 보시면 이렇게 톡톡 튀어나오게 만들, 이렇게 일자 평평한 게 아니라 볼륨감을 주기 위해서 이런 팝콘뜨기를 많이 활용을 해요. 그래서 이렇게 팝콘뜨기를 뜨시고 나면 항상 사슬을 두 코 떠주시는 거예요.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옆에 옆으로 넘어가셔서 또 한길 긴뜨기를 다섯 코 떠주시는 거죠. 다섯 코 뜨고 다시 팝콘을 만들어주세요. 사슬 두 코 뜨고. 근데 이제 우리가 한 번은 한 코에 이 사슬 두 코 떴던 이 한 코에 한 번은 팝콘뜨기를 두 번 넣고 한 번은 한 번을 넣을 거예요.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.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팝콘뜨기를 뜨시고 나서는 항상 사슬을 두 코씩 떠주시고 두 번 뜨고 한 번 뜨는 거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 다섯 코 뜨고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면 돼요. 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를 다섯 코 떠주고 첫 코하고 다섯 번째 코 그래서 실을 당겨 오신 다음에 사슬 두 코. 그래서 두 번 뜨고 한 번 뜨고 두 번 뜨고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번에는 한 번 뜨실 차례예요. 사슬 두 코. 이 지금 팝콘뜨기 같은 경우는 뭐 세 코, 세 코를 하셔도 되는데 세 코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뭐 네 코를 할 때도 있고 다섯 코를 할 때도 있고 그거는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코스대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. 뭐 활용을 하실 때는. 근데 이제 보통 어느 정도 그래도 우리가 이 팝콘뜨기를 하는 이유는 볼륨을 주기 위해서라서 그래도 최소 네 번 정도, 네 코 정도는 뜨고 팝콘을 만드셔야지 이렇게 모양도 살고 볼륨도 더 톡톡하게 올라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세 번이나 네 번 정도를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다섯 코를 뜨고 첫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시면 돼요. 항상 팝콘뜨기를 하시고 나서 꼭 사슬을 두 코씩 떠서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우리가 이제 바탕을 연결할 때 그 사슬코에 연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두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 반복해서 떠주시면 돼요.
자, 이렇게 한 바퀴를 다 뜨시고 나면 마지막에도 사슬 하나, 두 코를 뜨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늘을 어디에 빼냐면 우리가 팝콘뜨기를 모았을 때 모아준 이 사슬 두 코 전에 모아준 이 코에 이 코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실은 항상 뒤로, 편물의 뒤로 실은 항상 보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항상 밑에 실에 한번 걸어서 매듭을 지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풀리지가 않아요. 마찬가지로 이 시작할 때 걸었던 실도 항상 걸쳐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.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고 나면 실은 바로 자르지 마시고 한번 숨겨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이 꽃 모양의 모티브를 완성하시면 돼요. 처음에 원형코에 세 코 모아뜨기로 총 여덟 번을 넣어주시고 사슬 두 코씩 해주시고 그 다음엔 다섯 코로 팝콘뜨기를 해주시는데 한 번은 두 번을 넣고 한 번은 한 번을 뜨고 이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일 이런 식으로 쭉 반복을 해서 떠주시면 돼요. 마찬가지로 항상 팝콘뜨기를 뜨시고 나서는 사슬을 두 코씩 다 넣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팝콘뜨기를 하시면 편물이 이렇게 도톰하게 모티브가 볼륨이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바이올렛 블랭킷을 뜨실 때 이 모티브를 먼저 다 뜨셔야 돼요. 다 뜨시고 나서 이제 바탕색으로 한 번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셔서 예쁘게 뜨시고요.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